소름 지속되고 있어요. 찐팬 등극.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런 댓글 너무 힘이 나고 좋아요. 고급지고 품격 있는 목소리 윤태화님 마음을 울리는 노래 결승까지 가도록 응원할게요. 내 마음의 진입니다. 아, 마음의 진. 너무 감사하다. 진짜 찐팬이라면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예선진을 했지만 진짜로 최종 진이 될 때까지 이런 팬분들 기억하면서 노력하겠습니다. 윤태화도 울고 뒷산 접동새도 울고 여기 와서 듣는 나도 울고 <laughs> 끄억 왕대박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런 댓글 너무 재밌네요. 노래를 들으면서 자꾸만 먹먹하고 눈물이 고이는 건 왜 그러는 건지 온몸을 불사지르며 부르는 가수님의 모습이 정말 감동입니다. 아, 진짜 제가 한 번은 너무 노래할 때 움직이길래 몸을 가만히 하는 연습을 했는데 그럼 또 노래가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온몸으로 불사지르면서 노래해서 이런 휘파람님의 마음을 울렸다면 저는 얼굴이 <laughs> 망가지고 몸이 움직이더라도 만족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진짜 너무 좋은 댓글이 많다. 다 막 소름 돋는다고 해주시고 노래 듣고 잘 안 우는데 윤태화님 듣고 울었습니다. 가슴을 울리네요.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제가 더 감사한 게 제가 좋은 노래를 많이 들려드리려고 좀 유명해지고 싶거든요. 왜냐면 유명해지면 좋은 노래를 더 많이 들려드릴 수 있고 더 많은 곳에서 노래를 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런 마음을 알아주셔서 감사하고 더 조금 많이 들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보석 같은 가수를 새로 알게 되어 너무 좋습니다. 윤태화님 정말 꽃길만 걸으시길 기원합니다. 와, 보석 같은 가수라고 칭해 주셔서 진짜 너무 힘이 나요. 김종영님 감사합니다. 김종영님도 꽃길만 걸으세요. 늘 건강하시고 복 받으세요. 이선영님이 노래하시는 윤태화님 너무 아름답습니다. 듣는 내내 소름 돋는 제 손등을 비비며 감상했습니다. 어머님의 쾌유도 같이 빌어 우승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라고 해주셨어요. 진짜 너무 디테일한 게 소름이 돋으면은 손등 이렇게 비비잖아요. <laughs> 비비잖아요. 그래서 그걸 표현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소름 돋게 노래했다는 거에 너무 제 스스로한테도 대견스럽고 기뻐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다는 게 저도 알게 되어서 기쁘고 더 소름 돋는 노래를 앞으로도 많이 불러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돼요. 제가 소름 돋게 노래를 하는지 몰랐거든요. 저는 그냥 노래를 한 건데 소름을 돋게 봐주셔서 그리고 그 감정이 다 전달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이런 댓글들을 안 달아줬으면 제가 잘했는지 뭐 어쨌는지도 몰랐을 텐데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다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냥 지나칠 수도 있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가수, 응원하는 가수를 항상 댓글로 달아주시고 한 말씀이라도 하고 지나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부족한 저를 많이 좋아해 주시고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그리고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 포카드!